첫째, 통도사. 통도사는 영축산 정기바다, 부처님 지혜 전해주는 금강계단과 적멸보궁의 석가모니 진신사리를 유네스코가 보존한다. 이곳을 밟아보면 선을 자각하는 가벼운 마음, 지혜의 샘물을 한 그릇 마시면 행복을 느낀다. 둘째, 부처님. 나를 맞이하는 절, 내가 맞이하는 절, 세계인이 좋아하는 절, 유네스코가 보존하는 절, 부처님께 귀의하고 싶은 마음, 부처가 되고 싶은 마음, 사랑받고 싶은 절, 마음 주고 싶은 통도사. 오늘도 행복하여라. 셋째, 공부하는 어르신. 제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면, 재생에너지가 될 수 있다면, 삼성 컬렉션이 대중에게로 돌아가는 것과 같이 선과 악이 성화되어 다툼이 없으리라.
발효하는 음식이고 마음이 커진 재활용품이다. 아침의 마음, 저녁의 마음이 아침의 상태로. 내 아들 갓 태어났을 때 얼굴, 내가 마무리하는 날 그렇게 보일 수 있게.
본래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고 편안하다. 그래서 제 자리로 돌아가고 싶다.
참나를 체험을 하고 나면은 우리가 그 뭐 <clears throat> 그런 거 있거든요. 불배적이자는 표현하는데 한 달 사이에 나버린 체험하고 나면은 다른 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든 그것도 내 일이 아니고 깨달이잖아요. 예. 그래서 아까 자기는 법승이, 법승이라는 것도 본성은 남을 의지하고 남의, 남을 쫓지 말라는 거예요. 바로 말하자면 자기 안에서 참나 찾아야 돼. 나만을 의지하고 그 참나만 의지하고 참나만 믿고 거기 모든 것을 어, 생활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남을 믿지 말고 남에 따르지 말고 그 참나만을 의지하고 하게 되면은 그런 마음을 하시게 되면은 어, 여러분이 어느, 어느, 언젠가는 모두 다 참나를 체험을 가는 것이죠. 자기 자본자도 자기 참나를 깨달아진다는 거죠. 음. <laughs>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끝내줘요.